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어느 그룹에 속한 사람인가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주의 음성을 나누었으면 좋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에 사람들이 종려나무가지를 꺾어서 손에 들고 환영했다라고 해서 종려주일이라 불리며 우리 기독교회는 지켜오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때는 예루살렘에는 큰 축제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그 축제는 유대의 가장 최고의 명절이라 불리우는 소위 유월절 기간이었습니다. 이때가 되면 예루살렘은 전 세계로부터 찾아왔던 수많은 순례자들, 방문객들, 여행자들로 예루살렘은 인산인해를 이루었다라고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고대 역사학자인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하면 유월절 기간이면 예루살렘에는 인구가 무려 삼백만의 인구 가까이가 모였을 것이라 라고 그는 추정을 했습니다. 소위 예루살렘의 평소 인구의 삼십 배가 넘는 인구가 운집하던 시기였다 이 말이죠. 물론 이 숫자가 너무 좀 과장되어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이백만에 가까운 인구는 모이지 않았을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이백만이 별것 아니지만 대전시 인구가 지금 백오십만이잖아요. 예루살렘이 여러분 그렇게 큰 도시가 아닌데 그 작은 도시에 이백만이 모였으면 바글바글하게 모인 것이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야말로 예루살렘 도성은 북적북적거리는 유월절 축제의 분위기로 한층 들떠있는 그런 상황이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축제를 즐기고 있는 중에 사람들 사이에 한 가지 입소문이 퍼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예루살렘의 이 축제에 오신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사실 당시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지 대략 삼 년쯤 지나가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동안 주님께서는 가는 곳마다 숱한 기적을 일으키시고 이적을 일으키시며 청중을 사로잡는 말씀으로 수많은 무리들이 주님을 따르고 있던 상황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은 말로만 듣던, 소문으로만 듣던 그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그 소식에 마음이 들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 이번에는 그 예수가 누구인지 꼭 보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또 구세주에 대한 기대와 소망으로 설레이는 그런 사람도 있었을 것이라 보입니다.
숱한 예수와 관련한 소문이 유대사회에 퍼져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소경의 눈을 뜨게 하기도 하셨고, 죽은 자를 살리시기도 하셨고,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로 만들기도 하셨고, 여러분 오병이어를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는 숫자의 기적을 행하기도 하셨고, 죽어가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기도 하시는 등 수많은 주님이 행하시는 기적들의 소문들이 퍼져나가고 있던 상황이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소문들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퍼져나갔을 것이에요. 그런 중에 그 예수님께서 이미 예루살렘에 와 있다는 소문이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들의 예상, 그들의 소문은 맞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는 이미 예루살렘 감람산 맞은편에 위치한 그 지역에 베다니의 어떤 친구의 집에 하룻밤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것은 불과 오 마일밖에 떨어지지 않는 거리에 있었습니다. 사실상 예수님께서는 이미 예루살렘에 들어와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던 셈이죠. 여러분, 역사학자들에 의하면 당시 각국에서 온 순례자들이 이 축제 기간 동안에 예루살렘이 워낙 작은 도시다 보니까 그 주변에 주로 머무르던 장소가 있었다라고 보이고 있어요. 지도를 보시면 이 감람산의 남쪽을 보면 지금 조금 전에 말씀에 베다니와 벳바게라고 하는 예루살렘 근처의 지역이 나오잖아요. 이 감람산 남쪽의 끄트머리 이 지역에는 여러분 갈릴리 지방에서 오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묵었던 캠핑 그라운드라고 하죠. 사람들이 들에서 머물며 여러분 잤던 캠핑 그라운드가 있다라고 전해져 옵니다. 특별히 갈릴리 지방은 어떤 곳입니까? 이 갈릴리 지방은 당시 예수님에 대해서 제일 잘 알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 갈릴리 지방에서는 지방은 이 지도에는 나오지 않지만 그 요단강 위쪽 지역이 갈릴리 지역인데 예루살렘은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이렇게 위치되어 있거든요. 갈릴리 지역의 사람들이 이 많이 내려와서 이 감람산 남쪽 끄트머리 쪽에 캠핑 그라운드처럼 머물고 있었던 장소로 전해져 옵니다. 이 갈릴리 지역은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활동하시던 장소였고 가장 많은 기적을 일으키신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갈릴리 지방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에 대해서 가장 많이 듣고 가장 많이 그분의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갈릴리 지방의 사람들은 어떤 일도 했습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려고 했던, 시도를 했던 그런 지역의 사람들이기도 했죠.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 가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누구를 가리킬까? 아마도 가난한 서민들, 특별히 갈릴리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라고 추측이 돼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피곤하고 그늘져 있는 시민들의 얼굴에 웃음과 소망을 가져다 주신 분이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친구이자 소위 그분들의 히어로, 영웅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유월절 기간 중에 그들과 함께 예루살렘 축제에 참석하신다니 얼마나 여러분 갈릴리 사람들은 즐거워했을까? 본문 구 절을 여러분 함께 보시겠습니까? 구 절을 함께 읽어보죠. 다윗이, 아 죄송합니다. 구 절 시작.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소리 지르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길에 군중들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두 그룹을 형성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입성을 축하하며 환영하는데요. 앞에 가는 그룹들은 예수의 길에 자신의 겉옷을 벗어던지고 그리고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며 예수님의 오시는 길을 환영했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는 사람들은 무엇을 해요? 여러분, 그들은 크게 소리를 지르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라고 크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이 무리들의 소리가 얼마나 컸으면 온 성이 소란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에 바리새인들은 군중들이 더 이상 소리를 지르지 못하도록 예수님에게 소리 지르지 못하도록 제지해달라고 요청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이처럼 무리들은요, 진심으로 전심으로 예루살렘의 예루살렘의 입성의 길을 환영하며 맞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처럼 예수님의 기쁨으로 환영했던 이들은 과연 누구였을까? 종려 주일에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에 함께하고 그리고 기뻐하며 환영했던 이들은 과연 누구였을까? 이들은 대부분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길목에 텐트를 치고 유월절 기간을 보내며 지냈던 갈릴리의 사람들, 그들이 아니었을까? 이들은 예수의 기적을 가장 많이 보았고 예수의 말씀을 가장 많이 들었고 그래서 예수로 인해 삶의 기쁨을 되찾았고 척박한 인생살이 속에서 살맛을 찾았던 그런 사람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갈릴리 사람들처럼 예수로 인해서 참으로 기뻐하는 성도들이십니까? 성도들이십니까?
예수로 인해서 살맛을 되찾으신 분들이신가요? 그런 분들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도 그 예수를 찬송합시다. 당시 예수의 길에 자신의 헌신의, 헌신의 옷을 깔아놓고 기쁨의 팔을 흔들며 큰 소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환영했던 무리들처럼 오늘 이 시간 함께 기쁨으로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찬양하며 환영하는 그런 기쁨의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따 말씀 이후에 그렇게 찬양하는 시간이 됩시다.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드리려고 하는 말씀에 또 하나의 그룹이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보았던 예수님의 앞뒤에 섰던 이 그룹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와 다른 또 다른 그룹이 한 그룹이 있었는데요. 이들은 예수를 반대하는 그룹이었습니다. 무리들이 외치는 호산나 찬송 소리가 듣기가 싫어가지고 예수님께 조용히 하게 해달라고 불평하던 그런 무리들. 이들은 갈릴리 사람들처럼 시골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도성에 거하는 도시인들이었습니다. 부유층이었습니다. 성공층이었고 특권을 누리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즉 그들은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소위 유대 종교 지도층의 인사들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들은 평소 자신들이 일반 서민과 다른 신분인 것을 과시하려고 화려한 옷을 주로 입었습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하여 남들이 볼 수 있는 큰 길가에서 광장에서 기도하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기도도 얼마나 길게 했는지 자신의 경건을 과시하고자 거지에게 동전 한 부 던지면서 구제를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 사람들은요, 앞서 서민들이 예수님을 대하는 태도와는 완전히 상반된 반대의 태도를 보였던 그룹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와 세리들, 죄인들과 친구처럼 지내시자 이 사람들은 불경건하다며 비난을 일삼았습니다. 이스라엘 평범한 서민들이 예수의 말씀을 즐거워할 때 이들은 예수의 말씀을 트집 잡는데 그저 열을 올리기만 했습니다. 질병으로 고통받던 사람이 예수님의 치유하심으로 병나음을 통해 기뻐할 때 이 사람들은요, 율법을 빙자해서 예수가 안식일을 범했다며 정죄하려고 했습니다. 이들은요, 시간이 갈수록 예수를 따르는 무리가 많아지자 서슬퍼런 시기와 질투의 칼을 가슴에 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죽일 기회만 호시탐탐 노리고 있던 또 다른 그룹이었던 셈이죠.
마침내 예수께서 죄인을 위해 십자가 지시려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서민들은 호산나 찬송하며 기뻐하는 동안 이 사람들은요, 백성들을 선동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며 예수에 대한 가짜 뉴스로 여론을 악화시켰던 장본인들이 바로 이들이었습니다. 이들은 그래서 축제가 되어야 할 예루살렘을 분노의 예루살렘으로 바꾸어 말았습니다. 구원의 유월절을 죽음의 유월절로 그들은 바꾸어 버렸습니다. 한 그룹은 예수님의 죽으심 때문에 큰 실망과 안타까움의 한숨을 내지었지만 또 다른 한 그룹은 예수의 죽음 때문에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그룹. 참 상반된 한숨 아닌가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세상에는 예수로 인해 기뻐하는 무리들이 있지만 또한 그 예수를 질투하며 이를 갈고 있는 무리들도 세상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인 저와 여러분들이요, 우리는 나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를 기뻐하고 찬양하고 있지만, 그러나 지금도 사단의 권세 아래 놓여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십자가를 못 박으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한 그룹은 축복의 백성이요, 한 그룹은 저주의 백성에 머무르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그분의 입성은 친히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저주 아래 살던 우리들을 축복의 백성으로 삼으시려 하신 것 아니시던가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불순종하여 범죄해 있던 모든 사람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 법에 사로잡혀 있던 우리 저주의 백성된 모든 인류들을, 로마서 삼 장을 여러분 보시겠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여기에 모든 사람 포함되지 않을 사람이 있을까요? 또 육 장에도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하나님을 모르고 십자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지금도 여전히 사망의 골짜기를 향해 다름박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죽어있는 저주 아래에 있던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자신의 하나뿐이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기까지 하셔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친히 확증해 주셨음을 로마서 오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 누구든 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으며 영생을 선물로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날 구원하신 주님으로 알고 믿는 사람들은 참으로 복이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전우분들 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할까요? 우리 성도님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축복합시다. 성도님은요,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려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이렇듯 소리치며 찬송한 사람들은요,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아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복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그들은 세상에서 시골 사람들일지라도, 경제적으로는 가난해 있을지라도, 배운 것은 비록 부족할지라도, 평범한 서민에 불과할지라도 이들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기쁨으로 그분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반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선동하던, 그렇게 외쳤던 그 사람들, 그들은 누굽니까? 그들은 당시 배운 사람들입니다. 지식인이었습니다. 나라의 지도층의 인사들이었어요. 세상적 지위도 있었고 명예도 있었고 돈도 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세상에 없는 것 없이 다 갖추었던 그들 같았지만 정작 그들은 그 예수가 누구인지를 몰랐습니다. 호산나 찬송했던 사람도 반대로 십자가 처형을 외쳤던 사람도 모두 예수를 만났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한 그룹은 축복의 그룹이었고 또 다른 한 그룹은 저주의 그룹이 됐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단지 예수를 안다는 것만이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예수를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몇 주 전인가요? 주일 오후에 사모와 함께 이렇게 금강변의 강변길을 이렇게 이응다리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이응다리 근처에 한 무리가 와서 조그만 현수막을 걸고 테이블을 놓고 전도하듯이 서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만히 보니까 신천지네요.
그 모습 보면서 지역교회를 섬기는 목사로서 되게 하나님 앞에 송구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야, 저 이단에 빠져서 이만희를 메시아로 믿는 저들은 저렇게 나가서 저들이 믿는 교리를 전하겠다고 주일 오후에도 옷차림을 다 하고 사람들을 접촉하고 전하려고 저렇게 노력하는구나. 근데 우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우리들은 시간을 내지 못하는구나. 전 목사로서 하나님 앞에 죄송했어요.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것 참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평생의 소원은 그들의 살아생전의 메시아를 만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드디어 때가 되어서 세상에 왔고요. 때가 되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예루살렘에 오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때는요, 아무런 예고나 사인 없이 인지하지 못한 때 갑자기 오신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정확하거든요. 하나님은 그동안 역사 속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실 것에 대한 사인을 분명히 몇 차례, 수차례 일러주셨어요. 그런데 당시에 이것을 알만한 지도층 인사들, 특별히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은 그때를 알지 못합니다. 그들은 그 축복의 기회를 저주의 기회로 삼고 말았습니다. 알만한 사람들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조상 대대로 기다리며 사모하던 그분이 자신들의 눈앞에 지금 왔는데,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했던 그 메시아가 이처럼 찾아오셨는데 그 소중한 축복의 기회를 그들은 놓치고 말았습니다. 왜일까요? 전 어쩌면 그들의 교만 때문이 아닌가, 위선 때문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자신들이 누리고 있던 현세적인 명예와 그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자신의 종교적 기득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옷과 높은 지위를 자랑하는 눈에 띄는 행위로 받는 사람들의 칭송, 칭송소리를 엔조이하는 중에 그들은 여러분 소중한 영적의 귀는 막혀버리고 메시아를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눈 또한 가려버리고 말았던 것 아닌가요? 말씀을 좀 맺어보려고 해요. 성도 여러분, 배우지도 가지도 못했던 사람들은요, 배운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었지만 그들은 메시아이기, 메시아가 누구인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교만과 위선을 떨 필요도 없었습니다. 가진 것도 없었기 때문에 잃어버릴 것도 없었습니다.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많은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남보다 더 편하고 남보다 더 즐겁게 엔조이하려고 경쟁하며 시기하며 질투하는 세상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 성도는요, 무엇으로 삶의 보람과 기쁨을 삼고 살아가야만 할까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예수의 말씀으로 나를 구원하신 구원의 기쁨과 즐거움으로 여러분들의 삶의 기쁨과 보람을 삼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더라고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아멘.
오늘 뒤에 찬양사역자분이 오셨는데요. 우리 오신 찬양사역자분은 저와 함께 군대 생활을 같이 한 분이세요. 천구백팔십 년대 여러분 한창 올림픽 즐길 때 함께 국방의 의무를 감당했던 우리 동지예요. 서울의 중요한 명문대를 나오고 중요한 학과를 나왔는데요. 찬양사역에 헌신하다가 자신의 세상적인 직업을 내려놓고 찬양사역에 헌신의 길을 지금까지 헌신해 오신 믿음의 동지이세요.
할렐루야.
전 너무 감사해요. 그때 군대 생활했던 그 신우회원들 가운데 목회자로 헌신하는 분들이 참 많이 있던 것이 귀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만족하며 살아가고 계시나요? 내가 가진 이 세상의 소유가 얼마이든, 나의 세상적 지위가 어떠하든, 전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종려주일 아침에 예수를 바로 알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바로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종교 기득권자들처럼 종교인의 모습은 띠고 있지만 그런 그들이 오히려 예수를 바로 알지 못했고 바로 믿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저주의 백성의 그룹에 속했던 그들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했던 이 백성들처럼 오늘도 귀한 시간을 통하여 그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며 환영하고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세종하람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